환영합니다. 터보톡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바로 2026 현대 스타리아 라운지 캠퍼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를 넘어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최첨단 기능, 그리고 편안한 이동 생활의 모든 요소를 갖춘 완벽한 캠퍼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델부터 외관, 실내, 성능, 가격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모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형 현대 스타리아 라운지 캠퍼는 기존 스타리아의 고급형 모델을 기반으로 제작된 캠핑 전용 모델입니다. 가족 단위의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 차박 라이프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7인승 혹은 11인승 구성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존 승합차와는 차원이 다른 고급스러운 내부 구성과 다양한 편의 기능으로 움직이는 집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외관 디자인을 보면 마치 미래에서 온 우주선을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길게 뻗은 LED 라이트 바가 수평으로 자리 잡고 있고 매끄러운 곡선형 차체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입니다. 특히 캠퍼 모델의 경우 상단에는 루프 팝업 텐트나 루프 박스가 장착되어 있어 캠핑에 필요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측면에는 전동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승하차가 편리하며 후면에는 대형 수직형 테일 램프가 있어 야간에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단순히 캠핑용이 아닌 고급 프리미엄 밴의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실내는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1열은 듀얼 10.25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적용되어 있으며 정교한 가죽 마감과 ambient light가 프리미엄 분위기를 더합니다. 2열과 3열은 완전히 평탄화가 가능하며 접이식 침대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이동 중 숙박이 매우 편리합니다. 일부 트림에는 미니 주방 모듈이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냉장고, 개수대, 간이 테이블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실내 조명과 온도 조절은 스마트 패널을 통해 제어할 수 있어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차 안에서 취침, 요리, 휴식까지 모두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진정한 캠퍼밴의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스타리아 라운지 캠퍼에는 2.2리터 디젤 엔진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최고 출력은 약 177마력, 최대 토크는 430Nm입니다. 변속기는 6단 수동 또는 8단 자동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3.5리터 가솔린 V6 엔진 모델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차체가 크지만 승차감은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정숙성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multi-link 후륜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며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매우 풍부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사각지대 모니터링, smart cruise control 등 현대 스마트 센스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특히 캠핑카처럼 크기가 큰 차량에서는 이런 안전 기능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비는 디젤 모델 기준으로 리터당 약 12에서 14km 수준으로 이 정도 크기의 캠핑카에서는 준수한 연비 성능을 자랑합니다.
향후에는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 모델도 출시될 가능성이 있어 친환경 캠핑카에 관심 있는 분들도 주목할 만합니다. 가격도 중요한 요소죠. 2026 현대 스타리아 라운지 캠퍼는 한국 기준으로 약 5,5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의 경우 최대 7천만 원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이 가격에는 캠핑 모듈과 전기 시스템, 침대, 주방 시설 등 모든 장비가 기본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개조 없이 바로 캠핑이 가능한 완성형 캠핑카입니다. 맞춤형 캠핑카 제작 비용과 비교하면 꽤 합리적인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스타리아 라운지 캠퍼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진정한 이동 생활을 가능하게 해주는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효율적인 내부 구성, 믿을 수 있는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캠핑과 여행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바다로, 산으로, 어디로 떠나든지 이 차량과 함께라면 여행이 바로 일상이 됩니다. 오늘도 터보톡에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전 운전하세요, 여러분.